가자. 차 빼달래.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차 여기 밑에.
반갑습니다.
진짜? 어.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좋은 하루 되시나요?
잠깐만.
이제 곧 있으면 다음 주 설날인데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음, 항상 제 유튜브와 아프리카 방송 많이 시청해주신 분들 <clears throat> 정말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clears throat> 에, 뭐야. 여러분들 항상 음, 행복하시고요. 항상 좋은 생각만 하시길 바랄게요.
먹어.
진짜 센스 없다. 나는 따뜻한 거 제일 싫어해.
먹어봐, 이거는.
진짜 안 먹어.
이건 달라.
진짜 안 맞아.
아시겠죠, 여러분들?
닦아야지, 이거. 휴지 갖고 와라.
그리고 아프리카 방송도 열심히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왜 답장을 빠딱빠딱 안 하냐?
그리고 감기들 조심하시고요. 음,
아, 이걸 왜 들고 가냐, 화장실에.
제 유튜브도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신 분들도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더 좋은 모습으로 뵙겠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좋은 생각도 많이 하시길 바랄게요. 알았죠?
맞아.
여러분들?
아니야, 나 한국 사람이야.
아니, 일단 마실 거 좀 사와.
마실 거?
그리고 제가 많이 부족하지만 열심히 봐주신 분들 고맙게 생각할게요.
어, 가방 가지고 가. 뭔데?
아니야, 이거 덜 줘. 오빠 좋은 거 먹어.
어, 그리고
일단 오빠 앉아, 앉아.
여러분 다른 비제이분들도 항상 감기 조심하시고요. <clears throat> 행복하게 잘 살았으면 <laughs> 좋겠습니다. <coughs> 알겠죠, 여러분들? 어, 여러분들 제가 비제이 이슬이가 여러분들에게 너무나 진심으로 사랑합니다. 사랑해요, 여러분들.
그리고 저 조만간 나중에 성형수술 할 거예요. 쌍꺼풀 수술. <laughs> 그때 어, <clears throat> 쌍꺼풀 수술하면 하게 되면 그때 어, 이쁜 모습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상대방 입장 생각하면서 이야기해 주셨으면 감사하고요. 얼굴에 대해 비판과 비난하지 하시면 안 됩니다. 알겠죠? 저보다 얼굴 안 이쁜 여자애들도 엄청 많습니다. 음, 그리고 앞으로도 저도 <clears throat> 열심히 하는 방송 비제이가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안녕.
뿐만 아니라 지나가는 초등학생들도 저한테 마술사니 요술사니 주술사니 마법사니 엄청 놀립니다. 오늘 마침.
여러분들 그리고 항상 저를 사랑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음, 저도 더 좋은 모습으로 뵙겠습니다. 안녕.
그렇지. 잘하네. 자, 이번에 이제 위로, 위로, 위아래로. 하나.